지난 이야기. 죽은 스네이크 군단과 제왕 가마돈을 라샤가 살려주고 있는데 칙, dragon 전함은 출발해 버렸다. 그래서 삼 탄 dragon 전함의 전투 삼 탄. 이미 늦었다 너희들. 아, 안돼. 이 비행기가 알아버리면 우리가 어떻게 쫓아가란 말이야. 아, 부러졌잖아. 왜 부러져 하필이면 이게. 됐다. 으크, 어디로 갔는지 안 보여. 그래, 망원경이 있지 우리한테. 초록색 망원경. 어, 저쪽에 있다. 빨리 쫓아가자. 잠깐만, 물개 좀 들고 가게. 음. 아빠 이거 아니, 저거 찍고 있으세요 지금은. 저 지금 무기 장착하고 있는데. 아빠! 라샤는 안 되겠고 이 하, 하이퍼 글라이더 부족. 얘한테 진동이나 장착시켜야겠어. 내 무기는 무겁다. 아빠, 빨리 닌자들을 봤으니 빨리 가자. 두두두두두두 단집대. 하하하, 닌자들 오늘 결판이 날 날이 왔구나. 아니, 아직은 결판이 날 날이 아닌데. 뭐 하지? 그럼 무슨 날이라고 우리가 찾으러 왔겠네. 나도 모르겠는데. 그래, 빨리. 그러면 세상의 중심정들 시작하겠다. 부요. 아, 얘 말고 다른 얘한테, 라샤한테 무기를 장착해야겠다. 아빠 여기 찍고 있으세요. 여기, 여기 한가운데서 배틀을 벌이자. 와, 와, 뜬, 뜨든, 뜨든, 내가 상대한다. 어, dragon 전함, 네가 수리해. 알겠어. 알겠어. 띵, 띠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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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딩. 스켈스 대장장이를 맡을 테니 난 부하하고 제왕가마다를 맡아. 지안하고 제인, 황금닌자하고 삼리마. 얘 수리를 맡아. 알겠어. 먼저 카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또 dragon 전함이 부러졌잖아. 아이, 지금 막 수리가 끝났었는데. 띵, 띵, 띠딩. 아빠 카이 여기. 야, 카이하고 스켈스 먼저다. 챙, 챙, 챙. 하, 목숨을 건 핫도다. 어허. 어, 다시 산장이 되니 기분 좋구나. 과연 그럴까? 닌자 까북 어, 스켈스. 내가 널 없애겠다. 핑, 칭, 칭, 칭. 한편 다른 애들은 호랑이 발톱 칭, 칭. 황금무기, 은색무기 하기. 어, 난 일 초 만에 다시 살아난다. 핑, 핑, 핑. 싸용씨 소용없다니. 할 수 없지. 단번에 쓰러지게 해주마. 닌자 고! 닌자 고! 찰크락 찰크락. 아, 이게 뭐야? 이게 뭐냐고. 어, 이 훈련 갑옷이라도 너무 강한걸. 어. 자, 얼굴에 돌기가 났어. 어, 이대로 쓰러질 순 없다. 어, 난 다시 환생을 할 것이다. 아차! 알겠어. 어? 하나, 둘. 난 대항가마돌이다. 음, 이 정도 실력 갖고는 힘도 없다. 으, 친구들이 아, 그러면 운전할 수 있는 빨리 타, 안 돼! 킹. 딘딘딘딘딘디디디딘딘딘딘딘딘딘딘 띠띠리리리리리. 너 같은 애송이가 널 이길 수 있을까? 그럼 난 애송이가 아니란 걸 보여주마. 친구들을 덮치는 저 어디 갔거나 과연 그럴까? 얘들아, 어, 알겠어. 뿅. 이건 뭐야? 필요한 걸 알겠어. 얘들아, 알겠어. 난 탄다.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. 오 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잠깐만요. 오 초만 기다려 주십시오. 됐습니다. 됐습니다. 아, 할 수 없군, 닌자. 아, 내 모자를 벗기다니 용케도 벗겼군. 나 얼굴까지 잘라주마. 그래, 알겠어. 호랑이 발톱. 새. 아, 고잉. 이거 갖고 난 끝나지 않는다. 이 모자만 다시 써. 쓰면 다시 내 몸으로 돌아온다. 슈퍼모기. 야, 나도 싸우겠다. 아니, 내가 싸울게. 음, 그린 닌자가 아니지만 빨간 닌자 카이지와 할 수 있어. 이 정도 충격 갖고 어림도 없다. 쎄, 기분 좋다. 이 은색 무기로 처리하겠다. 내가.
그만하지 이제.
어, 아직. 이때야 마소. 어, 아직 전투는 끝나지 않았다. 이 삼 편. 삼 편은 끝났지만 사 편에서 다시 하겠습니다. 띠리리리. 끝! 눌러주세요.